찬송 하나 하시겠어요, 목사님?
<laughs>
<laughs> 네.
찬송은요, 오 목사님이 찬양을 하실 때는 저는 무릎을 딱 꿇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저는 찬송 그러면은 그냥 아주 거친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기대하지 마시고 이분에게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목사님, 한국교회 제가 볼 때에 한국교회 지금 그 아까 생각의 틀을 바꾸라고 그러셨는데요.
네.
목사님 가까이 오시죠, 목사님.
네.
그래서 목사님 생각에 한국교회 성도들이 지금 현재 이 삶의 전선 또 이게 21세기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이럴 때에 지금 현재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제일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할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 된다는 것. 이게 너무 꽉 차 있어요. 패배주의. 제가 생명사역 컨퍼런스를 하는데요. 제가 하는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이 생명사역을 전국 목회자들을 상대해서 1년에 한 차례씩 합니다. 근데 많이 오셔서 그 강의를 들으시면서 아, 이걸 진작 들었으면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요 라는, 또 목회가 바뀌었을 텐데요 하는 이런 답변을 하시는데, 반응을 보이시는데, 그분들 거의 다, 목회자들 거의 다 패배주의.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사랑의 교회에 오면은 상황이 다르지만요. 아, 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금 어느 교회 목사님 한 분 보내놨는데 특세 11명 나옵니다. 11명. 이게 10,000명 나오는 교회하고 11명 나오는 교회 한번 상상해 보세요. 11명 나오는데 우리 청년들이 가가지고 거기에서 새벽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그리고 새벽 3시 반까지 야근하고 가서 특세 도와주고, 이런 청년들이 하니까 그 교회가 막 살아나가지고 안 된다던 그 교인들이 마음이 녹아지고요, 가슴에 불이 붙었대요.
아멘.
근데 안 된다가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생각의 틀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환경을 감당할 수 있나이다 하는 고백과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게 자기 욕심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세상을 정복해야 되거든요. 복음의 전사들로 세상을 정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생각의 틀을 바꾸면 좋겠어요. 제가 답변을 하는 것이 설교가 돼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계속 하셔도 괜찮아요. 괜찮고, 목사님, 우리는 지금 우리는 굉장히 이상주의자지만 또 우리 굉장히 영적 실사구시를 많이 생각하고 그러는데, 저희 지금 젊은이들 많이 나와 있는데요.
<laughs> 네. 네.
목사님 또 실제로 목사님 굉장히 지성적이지만 목사님 또 굉장히 기도에 강하잖아요.
네.
그렇게 기도에 강한데 젊은이들에게 지금 성령 체험할 수 있는, 야, 이렇게 하면 성령 체험할 수 있다, 너희들 이렇게 하면 기도할 수 있다, 실제로 있잖아요.
네. 네. 네.
실제로 목사님 아이들의 젊은이들에게 실제로 하시고 싶은 말씀.
네네. 뭐 제가 아까 시간이 쫓겼기 때문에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예. <laughs>
저는 오 목사님께서 무척산에서 은혜를 받으셨다 그러는데 저는 도봉산에서 은혜를 받았거든요.
이분은 무척산 도사고 나는 도봉산 도사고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도사는 도를 닦고 공을 세워서 된 사람이 도사고요. 오 목사님도 무척산에서 자신이 깨지는 체험을 하셨고, 저도 도봉산에서 자신이 깨지는 체험을 했어요.
아멘.
다 깨지고요, 주님의 은혜에 녹아지고 주님의 은혜를 전하는 머슴으로 변한 거거든요.
아멘. 아멘.
도봉산 도사가 아니고 도봉산에서 은혜 받아 녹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머슴이 된 건데, 저는 학생 시절부터 기도했습니다. 늘 기도하는데 특별히 언제 기도를 하게 됐냐면 저희 아버지 기도하시고 저희 할머니 기도하셔서 저희 가문이 기도의 집안인데, 그런데 제가 기도를 해서 확실한 체험을 가진 것은 대학 다닐 때. 등록금이 없어가지고 뭐 과수석을 해도 10분의 1밖에 자금을 안 주니까 등록금 때문에 교회에 가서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그때만 해도 연탄 난로 피워놓고 그 앞에 이렇게 쭈그리 앉아가지고 저녁에 한 1시간 정도 기도하고, 그다음 거기서 딴 데 가봐야 뭐 또 편한 데도 없으니까 거기서 쭈그리고 자다가 그다음에 새벽 기도하고 집에 가고, 그만큼 제가 힘들었습니다.
딴 데 가봐야 편한 데 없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기도했는데 그렇게 일주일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기도해서 응답하는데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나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가실 때 성경의 원리에 맞는지를 확인하셔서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음. 음.
그러니까 믿음으로 간절하게 끝까지 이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나타나십니다.
아멘. 아멘.
나타나시면 그때부터는 기도에 발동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평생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해서 뭘 하든지 기도의 사람으로 주님의 역사를 이룹니다.
아. 아멘. 목사 믿음으로 간절하게 끝까지.
끝까지.
<laughs>
특별히 그 끝까지가 중요한데 끝까지. 끝까지 안 가면 돼. 끝까지 안 가면 돼. 네, 저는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사람, 끝까지, 끝까지.
아멘. Me too.
끝까지 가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젊은이들이 많은 경우 이제 시련을 통해 다윗은 성숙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네.
그런데 어떤 경우는 시련이 사람을 망가뜨리잖아요.
망가뜨립니다.
그러니까 그 망가뜨림을 당하지 아니하고 성숙해 되고 그저 새롭게 되는 그 목사님 비결.
네. 예, 로마서 4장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는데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땅의 티끌처럼 많게 해주셨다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엄청난 약속이에요. 여기 성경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약속 진짜 엄청납니다. 하나님의 이 엄청난 많은 약속들이 있는데 이 약속들을 가지고 현실에서 사는데, 현실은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 수 없어요. 생산 능력이 중지됐어요. 살아도 생산 능력이 중지됐어요. 그러니까 생산 능력에 관한 한 죽음입니다. 죽음.
아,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은 엄청난데 생산 능력에 관한 현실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약속은 엄청난데 현실은 죽음이요. 그때의 믿음이 필요한 거라고. 믿음이. 그때에 반드시, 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어릴 때 상처받은 사람들이 그 트라우마를 가지고 평생 사는 거예요. 평생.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 트라우마를 보면 하나님 말씀하고 반대의 방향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슴에 상처가 있고 막 이게 현실은 죽음인데, 그 죽음 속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태양을 보면 좋겠는데 태양을 안 보고 현실만 보고 찾고 있는 거야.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안타까워요. 눈을 들어 하나님의 약속의 태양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clears throat> 목사님 잠깐만 계속 좀 더 할 거예요. <laughs> 목사님, 현실은 죽음인데 그 다음 뭐라고 그러셨죠?
약속의 태양, 성취의 태양.
그다음 아니 아까 그 전에 예, 현실은 죽음인데, 예, 현실은 죽음인데, 그러니까 생사는 할 수가 없는데 뭐예요?
그 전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엄청나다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자 알겠죠?
하나님의 약속. 그렇죠. 네.
그걸 지금 우리가 특새에 나오니까 믿음이 생기는 것이에요. 또 집에 가면 또 죽음이에요?
집에 가서 다시 믿어요.
아, 그럼.
다시 믿어요. 예, 도약하셔야 돼요. 믿음의 발동, 도약. 저는요, 여러분에게 믿음의 발동이 걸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네. 발동, 발동, 발동.
여러분 이게 목사님이나 저나 좀 비슷한 과거든요 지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제발 여러분 믿음의 용량을 키우라고. 신앙은 용량에 관한 문제라고. 그릇에 관한 문제, 질그릇이지만 그 용량을 가지라고. 그러니까 하여튼 현실은 죽음인데 우리의 그릇은 뭐예요? 믿음의 그릇이에요. 그릇은 알겠죠? 믿음의 하여튼 목사님 그거 그렇게 하고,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교회 중직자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교역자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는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 게 뭐냐, 목사님이 왜 그 영광스러운 우리 권성수 목사님은 통역도 잘하시고 그 뭐 한국교회 40대 50대 때는 날렸어요 목사님. 그러니까 신학자로서도 그러고 또 성령신학에서도 그러고 목사님 많은 것들을 갖추셨는데, 신학교에서도 목사님 강력하게 사역을 주셨는데 왜 목회를 하셨어요 목사님?
네, 제가 미래학 책을 30권을 읽었습니다. 읽고 나서 내린 결론은 21세기는 실천적 지식인의 시대다 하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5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뭐 여기 서울에서도 가장 큰 교회 장로님들이 찾아오셨다고 했는데 총장님께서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거절하셨고 <laughs> 그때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다른 걸 다 자꾸 이렇게 배제를 하시더라고요. 서울에서 많이 요청이 들어도 자꾸 배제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대구의 동신교회 쪽으로 이제 끌고 인도하시는데 뭐 저항할 수 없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려갔는데 실천적 지식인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냥 학교에서 계속해서 제가 강의를 하는데 강의를 최선을 다해서 하거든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영어로 듣고 쓰고 말하고 통역하고 뭐 마음대로 하는데 그 횃불 선교센터에서도 통역 많이 하고 이랬는데 아이고 사랑의 교회에서 설교도 많이 하고 그런데 사랑의 교회에서 설교할 때는 죄송해요, 히트를 치는 것 같은데 학교만 들어가면 학생들이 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게 도대체 뭔가 싶어서 옛날에는 박윤선 목사님, 박형용 교수님 같으면 그분들 강의 가지고 절대적으로 들고 갔는데 지금은 보니까 그거 아니더라고요. 영향력 있는 교회 목사님 따라서 목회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은 실천적 지식인의 시대로 바뀌었구나. 그래서 실천하면서 가르치자 하고 실천하고 가르치게 되니까 요즘은 제가 강의를 하면 저거는 강의고 실제는 다르다 이런 반응이 없고 이제는 따라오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목사님 마지막으로 목사님 169 기도라는 거 들었는데요.
네.
목사 169 기도 핵심이 뭡니까?
네, 169 기도 제가 어제 소개했는데 역대하 16장 9절이죠.
아, 아멘.
역대하 16장 169, 역대하 16장 9절인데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그러니까 the eyes of the Lord range throughout the earth to strengthen those whose hearts are fully committed to Him. 이런 뜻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목사님, <clears throat> 사랑의 교회 이런 특사하는 걸 보시면서 사랑의 교회 성도들이 앞으로 한국 교회를 위하여 어떻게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까?
네, 사랑의 교회 지금 어제도 제가 우리 지하고 잠깐 인터뷰를 했는데요. 다음 세대 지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그리고 전 세계 교회 가라앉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와 전 세계 교회를 내다보시면서 지금 귀한 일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여기서 하시는 특새가 여기 10,000명, 저기 또 인터넷으로 10,000명 그러는데요. 그것만이 아니고요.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전 세계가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신 대로 여러분이 좀 이 169 기도 전심으로 주님에게 향해 가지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고 그 능력을 가지고 예수의 생명이 성령의 능력을 흘러가게, 그러니까 직장이든 가정이든 어디든지 간에 가기만, 여러분이 들어가기만 하면 거기에 생명의 약동과 흐름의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아유, 목사님도 169인데 저도 대학 청년 시절부터 역대하 16장 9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자기를 향하여 전심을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러니까 전심이라는 건 whole heart예요. 그러니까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심정이에요. 내 마음이, 내 심정이, 내가 부족하더라도 내 마음이 목자의 심정으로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전심을 향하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통 관심이 딱 하나예요. 나한테 누구 좀 전심을 향하는 사람이 없나. 그래서 특새는 하나님을 향한 전심의 시간이에요. 할렐루야.